오늘 말씀은 잠언 3장 11절에서 35절입니다. 키워드는 참으로 복된 인생, 귀 기울여 들을 지혜, 참 생명 안에 있는 삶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1절에서 12절은 징계를 사랑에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말하기 때문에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꾸중이 됩니다. 그런데 그 지혜가 그 사람을 판단하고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를 살리기 위한 지혜요, 사랑하는 아들을 바른 길로 걷게 하기 위한 그런 지혜입니다. 사랑으로 주는 권면이죠. 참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참으로 긍휼이 많으시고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에서 나오는 징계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서에서 인용돼서 신자들을 향해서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8절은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이 지혜를 찬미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복이 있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은 값비싼 그 무엇을 얻는 것보다도 큰 이득입니다. 지혜는 장수와 부귀와 평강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복되다 한 말을 18절에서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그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그 지혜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21절에서 그 지혜를 떠나지 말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 지혜는 참 생명을 줄 것이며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무엇이 보장할 수 있습니까? 지혜를 얻는다고 그러한 것들을 얻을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잠언의 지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6절에 가보면 여호와 하나님과 우리에게 주어질 생명과 평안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지혜를 얻은 자들의 삶은 이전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사는 것이 그에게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그의 삶이 재조명되며 그 지혜 안에서 그 인생이 재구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27절, 28절처럼 말씀대로 선을 베풀 힘이 있을 때 아낌없이 선을 베풀고 29절, 30절처럼 이웃을 해하려고 하지 않고 다투려고 하지 않습니다. 31절, 32절을 보십시오. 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않고 그 행위를 따르지 않습니다. 정말 복된 자, 지혜로운 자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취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 자기 인생을 재구성합니다. 항상 자신을 둘러보고 점검하며 주위를 돌아보고 이웃을 사랑합니다. 솔로몬이 비록 옛날 사람이긴 하지만 분명 그가 살았던 세상도 악인들이 있었을 것이고 타락한 세계 속에서 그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이상적으로만 보이고 현실적이지 않아 보이는 것을 지혜라 말하고 그것을 아들에게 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그 마음이 하나님께 사로잡히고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이 그 마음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수천 가지 지혜를 말했습니다. 게다가 그의 말은 뜬구름 잡는 말이나 상아탑 학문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수긍했고 그에게 지혜를 듣기 위해 나아왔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따르고 또 경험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에 대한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은 지금뿐만이 아니라 그때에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기신 7,000명을 보이셨듯이 하나님은 그때에도 하나님을 향한 증인들을 두셨습니다.
우리가 악한 세상에서 너무 익숙해지고 나쁜 뉴스에 길들여져서 그렇지 여전히 이 땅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이 있으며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 가장 큰 증거들 중 하나는 여전히 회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장 큰 기쁨이며 동시에 기적입니다. 복음을 듣고 돌이키는 사람들이 역사 이래로 끊임없이 계속되었고 지금 우리 곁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눈이 밝아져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빛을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찬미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세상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것을 아끼고 사랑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그 지혜의 목소리, 하나님의 세계 속에서 살았던 사람의 증언을 들을 것입니다. 그 역시 우리와 같은 악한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땅에 살면서도 하늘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그 지혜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참 생명을 얻고 평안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제서야 이 땅의 악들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왜 악한 사람들이 많은지, 왜 그렇게 슬픈 일들이 많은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멈춰서지 않고 더 나아가 소망이신 하나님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그럼에도 이 땅을 보존하신 은혜가 있다는 것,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열어두신 길이 있다는 것, 우리가 그 역사와 보호 아래 있다는 사실을 배웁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 우리는 우리 생각과 삶을 하나씩 하나씩 재구성해 갑니다. 말씀에 비추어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아침에 집을 나설 때 거울을 보고 얼굴을 살피듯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 위해 그 질서 안에 사는 사람들로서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봅니다. 오늘부터 그 세계에 속한 사람으로서 살아갑니다. 신자의 삶은 하늘 시민으로 귀화하여서 점점 그 나라 시민답게 변해가는 과정입니다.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우리는 서로에게 이제 좀 더 하늘 시민다워졌구나 이렇게 서로 칭찬하고 놀라며 감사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새로운 삶의 출발점입니다. 시작한 발걸음을 멈추지 마십시오. 좀 멀게 느껴질 때에도 증인들의 증언을 들으며 또 곁에 있는 사람들과 서로 격려하고 기도하며 계속해서 걸어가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지혜와 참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 절망에 대해 그리고 우리 소망에 대해 참된 새 삶에 대해 배우고 되새깁니다. 우리 삶이 주께 속하였음에 감사하며 오늘도 주 안에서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빛을 보고 그것을 드러내며 사는 영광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